자, 올림포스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항이 0이 아닌 등차 수열 AN에 대해서 이 식이 성립하는데요. 이 PX에 대해서 이때 자연수 m의 값을 k라고 하고 이 식이 x 플러스 2로 나누어 떨어질 때 이제 이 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주어진 이 식의 조건에서 대입을 한번 해가지고 원하는 조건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An 플러스 1 플러스 an 플러스 해서 a2 플러스 a1까지 더한 식이 5에 마이너스 1 대입하시면 an 플러스 1에 마이너스 1의 m제곱, am에 마이너스 1의 m 마이너스 1제곱 해서 여기 마이너스 a2에 마이너스 1 하면은 이제 뭐 마이너스 a2가 되는 거겠죠? 마이너스 a2 플러스 a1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이거를 만족하는 m의 값을 찾아야 되는데요. 지금 보니까 마이너스 1의 m제곱이랑 이런 식들을 바로 처리할 수 없는 건 m이 홀수인지 짝수인지 불분명하기 때문이겠죠. 그래서 첫 번째 m이 홀수일 때 그리고 짝수일 때로 나눠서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요 우변을 정리하는 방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우변은요. 그러면 홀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am 플러스 1 플러스 am 해서 마이너스 a2, a1 이렇게 될 거고요. 그러면 지금 둘씩 묶어서 생각을 하시면 얘와 얘의 차이는 지금 am 플러스 1 마이너스 am이 공차인 d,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요. d라고 하면은 얘는 마이너스 d를 만족하지 않을까요? 마이너스 d 해서 여기까지 마이너스 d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얘가 몇 개인지가 궁금한데요. 이 n 플러스 1의 값은 짝수일 거니까 이 n 플러스 1을 2로 나눈 값일 거예요. 그래서 5 마이너스 d 곱하기 2분의 n 플러스 1이라고 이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좌변은 먼저 또 다시 보겠습니다. 좌변은 1항부터 n 플러스 1항까지 더한 식이기 때문에 2분의 n 플러스 1에 2a 플러스 md 이렇게 되고요. 그리고 방금 구한 식인 n 플러스 1 5 곱하기 마이너스 d 이렇게 하면 n 플러스 1이 지금 약분이 되면서 2a 플러스 m 플러스 5의 d가 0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데요.
자, 그러면 여기서 양변을 2로 나눠보면 a 플러스 2분의 m 플러스 5에 d가 0이라는 얘기고, 자, 이것이 지금 몇 번째 항일까요? 예, 이 부분을 지금 어떤 수의 뭐 n번째 항이라면 n-1이 2분의 m 플러스 5가 됐다는 얘기니까 얘는 2분의 m 플러스 7항이 된다는 얘기죠. A 2분의 m 플러스 7항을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근데 얘가 0이 됐다는 얘기는 우리 첫 번째 모든 항이 0이 아닌이라는 조건에 이제 위배가 된다. 그래서 이 모순이기 때문에 n은 홀수가 아니구나 라고 이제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그러면 m이 짝수라고 하고 이제 식을 한번 전개해 볼게요. 여기 이제 좌변은 정리를 했으니까 우변만 가지고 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am 그 다음 수는 마이너스 am 마이너스, 아이고, 이 수가 이제 홀수가 될 거니까요. 짝수면 여기가 짝수인 거니까 플러스 a m 플러스 1, 그 다음은 마이너스 am 해서 마이너스 a2 플러스 a1 요렇게 또 전개가 될 거고요. 그렇게 보면은 자, 5 곱하기 얘는 홀수니까요. 홀수, 짝수 해서 묶다 보면은 요렇게 둘씩 끊어서 묶을 수가 있겠고요. 얘는 바로 d겠죠. 그래서 얘는 a3과 묶어서 이제 d라고 처리가 되면은 총 몇 개일까요? 라고 생각을 하시면 홀수니까 m만큼 뺀 다음에 2로 나눴다고 생각을 하면 2분의 m개 있고 거기다가 a1을 더한 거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아까 왼쪽에서 구한 식 있죠? 는 2분의 요거 a1을 a라고 써볼게요. a m 플러스 1에 2a 플러스 md 이렇게 해서 이제 양변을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2를 한번 곱해볼게요. 5에 md 플러스 2a는 m 플러스 1에 2a 플러스 md 하면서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 식과 이 식이 약분을 해도 될까? 만약에 0이 아니라면 약분이 가능한 거겠죠? 그럼 a 플러스 2분의 md인 얘를 2로 나눈 숫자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얘는 지금 몇 번째 항인가 한번 볼게요. n-1을 했을 때 2분의 m이 나왔다는 얘기고 n은 2분의 m 플러스 1항, 즉 얘는 a 2분의 m 플러스 1항이 된다는 얘기죠. 자, 보면은 모든 항이 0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얘가 0이 아니고 따라서 이 식의 두 배인 얘도 0이 아니게 됩니다. 그럼 양변에 이 0이 아닌 식을 나눠줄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. 따라서 m은 4가 되고 m의 값을 우리 k라고 했으니까 k의 값이 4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이 값에다가 이제 a, 5, x의 4제곱 플러스 a4x의 3제곱 a3x의 제곱 a2x 플러스 a1이 이제 주어진 다항식이 되는 거고요. X 플러스 2로 나눠졌을 때에 나누어진다고 했으니까요. 그러면 나머지가 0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16a5 마이너스 8a4 플러스 4a3 마이너스 2a2 플러스 a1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등차 수열이니까요. 16 a 플러스 4d 마이너스 8에 a 플러스 3d 플러스 4에 a 플러스 2d 마이너스 2에 a 플러스 d 플러스 a 이렇게 해서 식을 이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8, 12, 10, 11a가 되고요. 그 다음에 64 마이너스 24 플러스 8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46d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a 5분의 a1이니까요. A고 여기는 a 플러스 4d, 즉 하나를 하나의 문자로 정리만 하면 되겠죠. 11a는 마이너스 46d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d라는 값은 마이너스 46분의 11a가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정리를 하면 d 자리에 대입을 하시면 d 2로 약분하면 23분의 22가 되고요. 즉 23분의 1분의 1이므로 23이 되겠습니다. 자, 고생하셨습니다.